아파트 그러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이지만 너무 막연해요. 이거를 어떻게 만드는지, 이게 어떤 가치가 있는지는 우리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얘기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대출에 대해서부터 먼저 조금 좀 알아야 돼요. 대출할 때 첫 번째는 네 간을 내어줘라. 그럼 내가 돈을 빌려줄게. 맞죠, 맞죠. 담보대출이야. 이 담보대출이라는 거 하는 것은 뭐냐면 재산적 가치가 있는 것을 담보를 딱 잡는 거야. 자, 일억 원짜리 재산적 가치가 있으면 일억 원 빌려줘요? 아니지. 못 받을 수 있으니까 한 얼마나 빌려줘요? 어떤 건 육십 퍼센트 주고 어떤 건 팔십 퍼센트 주네? 정책에 따라 달라요. 그리고 또 하나는 네가 얼마의 재산을 가졌는지 내가 대충은 알겠어. 근데 약속을 잘 지키나 안 지키나 딱 보고 있다가 어, 내가 요만큼은 빌려줄게 하는 게 신용대출입니다. 그래서 신용대출은 주로 나의 소득과 많은 연관이 있어요. 자, 여기에 한 가지 대출이 더 있어. 물론 이, 이 외에도 많아요. 하지만 그냥 요게 한 가지만 더 대표적인 걸 넣어보겠다고. 요게 뭘까? 피에프 대출이라고 그래요. 들어보셨어요? 이거 금리가 막 올라가고 건설사들 부도나고 한다니까 이거를 더 많이 해주겠대, 안 해주겠대? 안 해주겠대. 왜 안 해줄까? 피에프 대출은 뭐냐면 프로젝트는 계획하다는 거야. 계획하는 거. 계획에 따라서 네 돈을 빌려줄게 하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아무것도 없어. 근데 계획을 잡아. 그러면 돈을 빌려줘. 아싸. 여러분 이걸 하셔야 돼요. 피에프를. 계획만 잡고 돈을 빌릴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하세요? 안 하세요? 안 하고 있지. 그래서 이 은행이 바보가 아닌 이상에 계획만 있다고 빌려줘, 안 빌려줘? 안 빌려줘. 그래서 프로젝트 파이낸싱은 주로 어디에 나오냐면 부동산 개발에 나와요. 부동산 개발인데 내가 여기다가 땅을 딱 사서 아파트를 이만큼 지으면 분양이 잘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은행에서 돈 빌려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은행에서 돈을 빌려줘. 이게 담보도 없는데 빌려주는 게 피에프 대출이라고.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어. 어떤 문제가 생겼냐? 금리가 올라가. 수요가 줄어드니까 집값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 이후에 금리가 높아지면서 집값이 떨어지면서 수요가 줄어들고 부동산 경기가 확 안 좋아졌잖아요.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해주고 나면 집값이 높아져야 얘네들이 돈을 받는데 집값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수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집이 안 팔린다는 얘기예요. 오이씨, 아니 집값이 떨어지면 집을 사야 되는데 사람들이 집값이 떨어지면 집을 안 사요. 여러분들 그렇죠? 어느 아파트 살려고 했더니 집값이 많이 떨어져 있어. 그럼 사요, 안 사요? 안 사. 이때 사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언젠가 또 올라가. 이때 사야 되는데 사람들이 다 청개구리야. 마찬가지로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뭐도 안 되냐면 분양도 안 됩니다. 분양이 안 되다 보니까 뭐가 안 되냐? 판매가 안 되죠. 그래서 피에프로 빌려서 집을 지어도 판매가 안 되니까 돈을 갚아, 못 갚아? 못 갚아. 아파트 현장 하나에다가 빌려주는 돈이 어느 정도나 될까? 보통이 이천억에서 네, 한 오천억 사이 돼요. 그런데 여기서 분양이 안 돼가지고 돈이 안 들어와. 이런 은행이 현장이 다섯 개만 돼보자. 그러면 몇 조가 깔리는 거예요? 이, 삼조가 깔려버려요. 시장에 돈이 안 돌죠. 돈이 안 돌면 어떻게 되겠어요? 돈은 우리 자본주의 시장에 물이 뭐와 같다? 피와 같다. 피가 안 돌면 어때? 분양할 물건이 없네. 중개사들도 돈을 벌 수가 없네. 이렇게 분양이 안 되니까 신규 아파트를 만들어요, 안 만들어요? 안 만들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건설 노동자가 칠십만 명인데 이 칠십만 명이 일자리가 없어요. 이 사람들이 먹고 살 게 없네. 분양이 안 되면 이렇게 힘듭니다. 이렇게 금리가 올라가면 분양 문제 때문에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안 해줍니다. 요즘 아파트를 많이 못 짓는 이유가 있습니다. 분양이 안 되는 이유도 있고요. 또 하나는 뭐 때문에? 피에프 대출을 안 해줍니다. 아파트를 자기 돈으로 짓는 사람은 없어요. 이 많은 돈을 다 어디서? 은행에서 빌려서 짓는 거예요. 근데 지금 뭐 때문에? 금리가 높아서 피에프 대출을 안 하기 때문에 아파트 건축을 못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요게 금리와 가장 큰 이유입니다. 자, 이렇게 피에프가 돼서 분양이 됐어. 그 다음에 입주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또 뭐 하죠? 담보대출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하나가 진행이 되면 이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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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에 꼬리를 물고 대출은 계속해서 이어져요. 피가 돌듯이. 그런데 이 피에프 대출을 통해서 분양이 안 되니까 정부에서 어떻게 했냐면 피에프 대출을 막아버렸습니다. 왜? 돈을 건지지 못할까 봐. 다 이천 세대를 하겠다고 하고 오천억을 딱 빌린 거야. 못 갚았어. 그럼 누구의 문제죠? 피해는 여러 사람들이 같이 입지만 채무자는 저밖에 없죠. 돈이 안 돌죠. 사회가, 시장이 무너져 버려요. 그래서 국가에서는 금리가 올라면 제일 먼저 피에프 대출부터 막아버립니다. 피에프 대출을 막아버리면 제일 영향 많은 게 어디예요? 주택 아파트 시장입니다. 요게 가장 기본적인 틀이야. 이해됐죠? 자, 새롭게 아파트를 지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피에프 대출이 안 되네? 그럼 아파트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피에프 대출을 아예 안 해주는 건 아니야. 예전에는 똑같은 부수에 이천억을 대출해줬다면 지금은 요게 오백억으로 줄었다고요. 그러면 아파트를 지을 때 이천억짜리 아파트를 오백억만 가지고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러면 그 모든 것은 누가 책임을 안고 가야 되냐면 건설사가 책임을 안고 가야 된다고. 돈이 없는데 어떻게 짓냐고. 수주가 안 따져요. 그래서 그러니까 건설사들이 하루에 일 점 팔 개가 지금 문을 닫아요. 지금 이런, 이런 문제가 지금 생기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방법을 썼느냐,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이 아파트 이 신규 사업자는 은행으로부터 피에프 대출을 하지 않고 국가의 기금을 통해서 기금을 받아갖고 이제 아파트를 시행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기금 중에 아주 큰 돈, 국민연금 외에 국가에 아주 큰 돈을 많이 모아놓은 곳이 있습니다. 그게 뭐죠? 여러분 주택기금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청약통장에 돈을 넣어놓고, 그리고 집을 사거나 땅을 살 때 오백만 원 이상짜리를 사게 되면은 국민주택 채권을 사고 팔고 하고 있잖아요. 그죠? 우리 이렇게 주택기금이라는 것이 계속 쌓여지고 있어요. 국민주택기금이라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이거 아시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허그, 뭐죠? 주택보증기금이에요. 그래서 이 허그에서 뭘 보증서를 알려줍니까? 전세를 했을 때 허그에서는 이 전세금 내가 다 책임져 줄게 라고 해서 전세 보증금 반환을 책임져 주고 있잖아요. 자, 이 얘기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 아파트를 공급할 때 아직까지는 피에프 대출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요즘 아파트들이 이렇게 국가기금을 이용할 수 있게끔 했다. 그러면 국가기금을 이용하려면 개인의 사욕을 위해서 국가기금 줍니까? 안 줘. 이건 뭐 때문에? 공공이익이 있어야 돼. 공공이익이 있다고 할 때 국가기금을 준다고요. 저리로 일 퍼센트대로. 그래서 이 일 퍼센트대로 아파트를 짓는 게 요즘 유행이에요. 요 다음 또 얘기를 할게요. 자, 그러면은 기금은 뭐다? 공공이익으로 쓴다. 공공이익이 반영돼야 된다. 자, 그러면 다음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이라서 그래요. 요것을 적용하고 있는 아파트의 시행 방식이 바로 뭐냐면 임대 아파트입니다. 자, 임대 아파트인데 임대 아파트에는 종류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국가나 공기업에서 진행하는 공공임대 아파트입니다. 아예 시작 자체를 기금에서 시작하는 거야. 아예 스타트 자체를. 그런데 이거를 민간에서 진행할 수 있게 만들어줬어요. 민간도 지어라. 현대건설 너희도 지어라. 뭐 저 에스케이건설 너희도 지을 수 있게 해줬어요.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민간 임대 아파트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무슨 얘기를 할 거냐? 이 민간 임대 아파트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공공임대 아파트는 국가 정부기관에서 하는 겁니다. 이 민간은 아파트를 직접 시행할 수가 있다. 무슨 돈으로? 기금으로. 자, 그러면 이 민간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우리가 쉽게 많이 알고 있는 주식회사 어디 어디 어디, 이거를 법인이라고 합니다. 또 개인은 할 수 있을까요? 개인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할 수 있냐? 협동조합이라는 곳에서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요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 할 겁니다. 좀 어렵지만 요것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민간 임대 아파트를 기금을 받아가지고 진행하기 위해서 요 주체가 뭐가 된다? 협동조합이 돼야 된다. 협동조합이라고 하는 이 조합원의 구성은 누구냐? 조합원의 구성은 여기서 들어가고 살려고 하는 임차인이 되는 겁니다. 임차인들의 모집이 바로 협동조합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렇습니다. 민간 임대 아파트를 지으려면 아파트를 지어놓고 임대를 받을게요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여기서 돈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리 이만큼 모여 있어요. 그러니 여기다가 민간 임대 아파트 지을게요. 그렇게 해야 돼. 공공은 상관이 없어요. 발표한 다음에 토지 매입을 진행하면 됩니다. 계획을 발표하고. 그런데 민간 임대 아파트는 아니에요. 먼저 뭘 진행해야 되죠? 매입을 먼저 해야 됩니다. 토지 매입이 먼저 되어 있어야 여길 진행할 수 있다고. 그러면 토지 매입이 민간 임대 아파트는 몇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의 동의 또는 매입이 되어야지만 여기에 민간 임대 아파트를 지을 수 있어요. 자, 이게 뭐와 좀 약간 비슷하냐면 여러분들 그 뭐 사기다 사기다 많이 했던 지역주택조합 있죠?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와 성향이 좀 약간 비슷해 보여요. 근데 완전히 다릅니다. 결이 달라요. 지역주택조합은 여기에는 조합원을 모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합원의 돈으로 아파트를 짓고 부족한 부분을 은행에서 빌려오는 게 조합원 아파트예요. 근데 민간임대주택은 이 조합원들의 돈으로 아파트를 짓는 게 아닙니다. 이미 땅을 사놓고 이 조합원을 모집해서 이 돈을 들여가지고 이 아파트를 건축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에 플러스 피에프 자금을 또 일정 부분 조금 받겠죠. 그래서 요즘은 요 임대 아파트가 너무 유행이에요. 그러면 공공의 이익을 위한다고 하니까 이 임대 아파트는 무조건 몇 년 동안 임차를 하긴 해야 돼요. 분양이 안 돼. 몇 년 동안. 몇 년 동안? 십 년 동안 분양을 할 수 없어. 그래서 우리가 조합원이 되면 이 임차인은 십 년 동안 조합원으로 있으면서 내가 그 몇 호에 대해서 계속 권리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공공임대 아파트는 내가 여기에 임차인으로 딱 들어가 있으면 다른 사람 보고 살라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공공임대 아파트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쫓겨나요. 그리고 대기 순서가 있어서 한 명이 나가면 또 한 명 들어오고 한 명이 나가면 또 한 명이 들어와요. 근데 여기는 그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십 년 동안 임대할 수 있는 임차권과 그다음에 십 년 후에 내가 분양받을 수 있는 분양권이라는 게 주어져요. 요거를 권리라고 해서 이 조합원 지위는 양도가 또 가능해요. 그리고 이 임차인이 돈을 내서 아파트에 들어갔어. 그러면 이 보증금의 반환은 누가 책임져 줍니까? 봐봐요. 이 사람이 임차인이잖아요. 이 아파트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 이 보증금은 누가 책임져 주냐면 허그에서 책임져 줘요. 백 퍼센트. 그래서 요게 지금 수도권에서 난립니다. 계속부터 난리여 쳐왔냐? 그렇지 않아요. 이 탄력을 받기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